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예전에 이 은사 되게 쫓아다녔는데, 은사를 되게 많이 쫓아다녔어요.
예. 예? 진짜요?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근데, 예, 집사 때, 한 10년 넘게, 근데 중간에 자녀로 인해서 이 하나님께서 방향을 바꿔주셨어요.
예. 어.
그래서 그 은사 이런 것들을 기도 쫓아다니고 멈추고 말씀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오. 아.
그래서 이제 말씀 사역을 와서 지금 목회까지 하는데, 우연찮게 지금 고린도전서 이 은사짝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아, 공부하고 있었다고요?
네, 은사짝을 계속 하는데 또 이제 요한계시록을 하는데, 야, 이거 영적 싸움 필요하구나 굉장히 느끼던 그런 차였어요.
아. 예. 아.
근데 이렇게 또 제가 이제 그 전에 같으면은 이랬을 텐데 흔쾌히 장소를 제공하게 되고, 또 저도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 그런 또 성령의 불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어. 타이밍 딱 맞다, 그죠? 타이밍이 맞아.
타이밍이 너무 맞았어.
어.
지금 딱 은사장 그쪽을 계속 하면서 이거를 지금 14장 들어가기 전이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이걸 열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저도 기도를 하면서 이 영적인 불을 막 더 강조를 해야 되나 했는데, 그 타이밍에 지금 와서 저도 좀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연이 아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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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지고 예언 집회는 어떤 것도 우연이 없다고. 예? 다 성령이 감동을 했어야 안 했어요. 이거 딱 맞잖아요.
네.
친구분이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예.
아니, 저도 제가 주최하면은 부담이 덜 되는데 이분들이 시작을 했는데 제가 중간에 이렇게 선을 바꿔도 되나?
예. 예, 예. 예. 예.
그랬는데 이렇게 또 K 이렇게 잘 돼서 너무 감사해요. 왜 그러냐면 목사님이 가게보다는 교회가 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렇게 안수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아무 부담 없이 연락을 했죠.
예. 잘. 예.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모이면 저도 더 이렇게 시간 여유가 있으면 많이 모시고 왔을 텐데 그냥 아직은 오늘은 준비가 더 돼야 될 게.
예. 사실 이번 전주 집회는 원래 우리 휴가로 잡아놓은 건데 갑자기 누가 이분이 전화하셨다고 그랬어요? 전화를 주셔가지고 유튜브 보시고 전화하셔가지고 뭐 전주로 오시면 오셔서 뭐 없냐고 물었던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탁탁탁 연결되어서 담임 목사님 저렇게 <laughs> 고린도전서 은사자를 공부하시다가 연결됐다니까 제가 항상 저는 약 30년간 부흥회를 다니는데 우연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다 인도하신 가운데서 오시지. 그러니까 이렇게 열매도 많고 간증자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또 이런 걸 들으면은 듣는 분들이 아 그렇구나 은혜를 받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예언 받은 분들도 뭐 본인의 어떤 비밀도 드러나기도 하고 우리 담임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친척이나 가까운 분을 통해서 재정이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laughs> 친척들이 헌금해 주셔서 교회를 운영하고 있다니까 참 놀라운 일이고
아니, 교회를 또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데 우리한테 이렇게 많이 자꾸 하라고 여기 와서 하라고 그래.
예. 그리고 감사하잖아요.
<laughs>
예, 감사하잖아요. 예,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아무튼 감사해요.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뭐 예언을 받으시고?
저도 저녁에 전도사님 전화가 왔어요. 늦게요.
예, 예.
좀 이 얘기를 해도 되냐고 부담스럽지 않냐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처럼 우연은 없는 거라고 이게 분명한 뭔가 사인이 있기
아, 그렇죠.
네.
때문에 이렇게 저한테도 이 얘기를 해주신 것 같다고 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 제가.
예. 예.
예, 근데 오늘 와서 목사님 말씀 듣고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제가 의문점 그리고 지금 막 상황 가운데서 돌아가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그런, 예, 그 다 이렇게 뭐랄까 자신감이랄까, 예, 이거 용기가 생겼어요.
예. 예. 예, 예, 예. 할렐루야. 그렇게 이혼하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남편이 돈을 술도 안 먹지 담배도 안 피니까 다 모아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하나님께서 내놓게 하면 내놓는다니까 나온다니까 이제.
그런 경우 있어요, 목사님. 맞아요. 우리 아는 분도 하나 이혼한데 남편이 돈이 너무 많은데 너를 위해 쌓아놓은 건데 근데 계속 이혼한대요.
예. 예. 그렇지.
지금도 그래.
바보지, 그게 바보.
아, 맞아요.
예.
이게 기다려.
예. 오늘 잘 오셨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다른 분 또 있으세요 혹시 이렇게 하실 말씀? 예.
그래요. 또 이렇게.
예? 은혜를 이렇게 나누는 것 좋은 거예요. 이렇게 쉐어. 억지로 하는 건 아니고.
녹음하잖아요.
예?
녹음을 해야 하잖아요.
예, 여기 녹음하고 있어요.
신기한데.
얼굴도 안 나오는데 뭐.
근데 저 아까 여기서 기도하는데 진짜 예언 기도를 하나님 말씀으로 받겠습니다라고 할 때 100만 원을 말씀했거든요, 성령님이.
예. 예. 예.
근데 딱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에게. 손, 예, 근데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나는 뭐 그냥 하는 법이 없다고 했잖아. 예.
<laughs> 정말.
저는 이렇게 하다가도 성령님 말씀하시면 딱 중단하고 딱 선포합니다.
예, 예, 예,
그냥 저는 곧이곧대로 하지. 이게 안 좋은 년 많은 사람 무시무시한 년도 받잖아요.
예.
사망의 역사한다고 뭐 유튜브에 다 그런 간증하는데.
전 사실,
좋은 년 좋은 년대로. 근데 어떤 사람은 다 복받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우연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아, 네, 이거 축복 제가 받겠습니다라고 근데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또 말씀하시니까
절대 이것을 뭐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요.
너무
예, 저는 지금까지 뭐 내가 부흥회 살다 교회 헌금했기 때문에 돈에 욕심이 없어요. 근데 지금 성경 선포하시면 저분을 복받게 하려고 하시는 건데 예언작을 스톱시키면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목사님이요, 그 되게 말씀이랑 영이 맑으신 것 같아요.
제가요?
네, 그냥 제 느낌으로 <laughs> 제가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실 말씀 혹시 있으세요?
여기가 여기까지 오는데 사실은 쉽지 않았거든요.
예.
네, 맞아요. 쉽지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원래 계획을 했었는데 한번 계획하면 이게 좀 척척척 잘 진행되는 선교단체인데 중간에 일이 많이
예. 야.
네.
저기에 되고 바뀌고 바뀌고 그래서 포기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 사실은 또 오늘 저녁에 반드시 오겠다는 또 간사님도 공무원이신데 갑자기 일주일에 뭐 일정이 안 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예기치 않게 약속을 했으니까 와야 된다 해가지고 왔는데 축복을 이 사람이 받은 거예요.
마귀 방해가 많고. 예.
네, 제가
그렇습니까? 하여튼 나 전주에 계획도 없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예.
너무 감사. 그러니까요.
그냥 집회가 밀려 있으니까 막 쉬고 싶어서 저도 한 주를 못 쉬었어요.
너무 감사.
한 주를.
매주 부흥회 나가니까 유튜브 계속 올라오잖아요. 어떨 때 뭐 2주를 나가기도 하고 그냥 하고 나 이번에 그런데 말했지만 여기 이제 우리 아내가 전북대 나왔으니까 고향이나 마찬가지로.
감사. 아, 저 전북.
그래요?
네.
선후배니까 후배이시구만. 그래서 에이 그러면 이제 휴가를 이리 가자. 예. 그리고 일부러 차를 끌고 가면 힘드는데 다른 사람 킨텍스로 다니는데 오늘 일부러 차를 끌고 거기서 왔잖아요. 이게 우연은 없어. 복 많이 받으셔야지. 할렐루야.
목사님 이거 끊고 제가 애함께 또 받고 싶은 게 있는데
잠깐만요.
사모님한테 말씀.